소감했니? 안 있으면 지금 당장 해 한빛 짬시기 오빠 티셔츠 사이즈 몇이냐는요? 105요 나105못 입는다 커가지고 그럼 니네 뭔데? 나? 어? 85예요 85 작아가지고 못 입는다 그럼 니네 뭔데? 100이에요 100이가? 응야95 아이가? 95 작다 니가 그렇게 덩치 크나? 등발 있다 이거. <웃음> <웃음> 아, 이거 딱 벗어가지고 보면 진짜 작당 진짜. 미안한데 등발 하나도 안 났다 다시 해볼까? <laughs> 보이나? 아니 미안한데 등발 없어. 미안한데 진짜 등발이 없어. 가슴 아프네. 니나 등발 있는데? 니는? 나등 내면 안 돼. 이건 선천적인 거라서 니는 고치지도 못한다. 택하신네. <laughs> <laughs> 엉덩이가 어디로 엉덩이라고 하는 거지? 제일 튀어나온 데가 없는 데 어디지? 여긴가? 여기가 제일 튀어나왔나? 와 이거로 표정 보여주고 싶네 <웃음> 부럽나? 석유외과 <laughs> 가면 된다 석유외과 석유외과 음 가지고뭐이 한다 <laughs> 재밌나? 어 네가 먼저 내한테 뭐라 했어? 내가 뭐 했는데? 엉뚱빨 엉덩이라면서? 웃기다 이거는 <laughs> 역대급 꿀잼 <꿀제이>. 왓더 <laughs> 펀치 음. 연휴신! 연휴씨먹으라고할때 씨 먹어라. 니네 오늘 나가면 몇 시에 들어갈 건데? 11시. 자기야. 우리 애기랑 딱 이렇게 버려두고. 아 하루 종 방송해라. 그동안 휴방 오지게 때렸다 애가. 맨날 공지로 늦게 쓰고. 난 그런 적 없어. 공어아 응 9시 방송해라 했으면서 10시 15분까지 공장 안서 갑자기 켜고. 맨날 10시 반이야. 거짓 긴가 거짓 긴가. 어느 몇시 반에, 1 0시고 그거 보 가지고 말했나? 미안하다고. 또, 또 핑계 댔겠지. 아, 너무 피곤해 가지고. 아, 집안일 도와준다고. 이렇게 했겠지 핑계 대면서. 그건뭘 했는데? 어, 죄송합니다 했나? 이야기 그대로 했는데, 네 때문이라고. 응, 난어저께 없었어 집에. 네 대학병원 때부터 알아봤어. 응 대학병원 그거 진짜 다시 돌려보기 봐. 밥 먹을 때 네가 그렇게 음, 얘기했어. 어 아니야, 그거 전부 다 봤는데. 어, 대학병원 아니, 대학... 병원, 내가. 그 병원 내가. 예약한다고 했어. 근데. 내가 병원 해 가지고 금요일를 뽑자. 네가 근데 병원 예약한다고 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바로 예약 안된다 하면은 아니다 할수 있다 이런 식으로 했어. 너 나는 절대 대학병원 잡아준다. 이런 말한 적도 없었고, 씨발 그럼 네가 다시 보기를 봐라. 10만 원을 줄게. 이네 마음을 막으면 내가 언제 대학병원에 그 예약을 잡는데 보고 있나? 그럼 이 거야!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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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니? 너 잤니? 야 건들지 마나 자고 있을 땐 제발... 성질 더어진다응 니가 잘때꼬지게 건드렸어 나안 건드렸거든 응 건드렸어 우리 가야에서 잘때네가꼬지게 건드렸어 우리 가야에서 잘땐내 일하고 있었고 뭘 파괴고 이 형은 차기 의식으로 하면서 뭐리가게 건드렸어 그게 바로 유튜브 가게였으니까 그렇게 했지 그래서 이사 갔다 이가이 집으로 알어 뚜뚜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언니야 참아 돌돌돌 어디있노 니한테 관심 1도 없어? 응 상관없어 이제 관심 안 가려도 돼 잠시 그저새끼 울타리도 하나 찾아 <laughs> 알지? 눈알서 탔는다. 아, 정말 탔어. 아, 정말 탔아저 말투 아니면서, 어? 지 친구랑 전화할 때는 어? 저렇게 전화 봐봐. 아, 진짜 짜증 난다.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어, 진짜 진심으로. 진짜. 전국에 셋째 만내 동생, 어? 남자애들만 보이면 그때릴 거다. 진짜 진심으로. 길 지나가다가 니몇 대야? 이러면 셋째인데요. 니 막내가 일로 와 이러면, 이렇게 패기스펙을 진짜 진심으로. 야, 전국의 둘째 언니들아 다들 모여라. 진짜, 전국의 둘째 언니들아 다들 모여라. 둘째한테 맞는 게 아플까? 셋째한테 맞는 게 아플까? 서로 때려볼까 봐. Dirt, dirt!